여러분, 반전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반전 영화가 아니라면 기막힌 반전이 나오는 드라마나 상상치도 못한 반전으로 재미를 주는 추리소설 같은 것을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영화든 드라마든 소설이든 장르가 어떻든 간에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커다란 반전으로 기존의 이야기가 완전하게 전복될 때 그것을 보는 우리는 통쾌함과 즐거움을 얻습니다. 그런데 만약 반전이 펼쳐지기도 전에, 반전이 나오기도 전에 그 소설을 절반만 읽고 덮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절반만 읽고 덮어버리면 그 사람은 아마 책에 담긴 이야기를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뒤에 있는 반전을 경험할 수도 없고 말입니다. 미국의 추리소설 작가 시드니 셸던은 우리네 인생을 책에 비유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일찍 책을 덮지 마십시오. 삶의 다음 페이지에서 어떤 나를 발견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이 말은 답답하고 어려운 때에도 그 삶은 기막힌 반전을 향해 나아가는 중일지 모르기에, 그러기에 삶 속에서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작가의 메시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를 마무리하면서 만나볼 야곱의 아들 중 한 명인 요셉도 인생 속에서 기막힌 반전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그의 아버지 야곱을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생고생을 하고 이제 가나안으로 돌아온 야곱은 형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하고 다시 가나안 땅에 정착합니다. 다시 돌아온 야곱은 이제 더 이상 옛날의 야곱이 아닙니다. 누군가를 속이고 꾀를 부리고 했던 그런 야곱이 아닙니다. 이제 야곱은 나이도 지긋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도 주셨습니다. 결혼도 해서 12명의 아들들도 얻었습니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부터 마지막 요셉과 베냐민까지, 나중에 이스라엘 국가의 12지파의 이름이 되는 12아들들의 아버지 야곱, 즉 이스라엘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유독 큰 사랑을 받은 아들입니다. 값비싸고 귀한 채색옷을 요셉에게만 입힐 만큼 요셉은 아버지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 유독 사랑을 받은 요셉은 오히려 형제들로부터는 미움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께 큰 사랑을 받지만 이웃들로부터 미움을 받는 모습은 우리가 구주로 고백하는 그분, 예수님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요셉의 이야기를 보시면서 예수님의 모습이 문득 문득 연상되실 겁니다. 물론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복음서에 있는 예수님 이야기가 아니라 창세기에 있는 요셉의 이야기를 해드릴 거지만 여러분들은 마음 한켠에 예수님의 모습을 담아놓고 요셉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안 그래도 가뜩이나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는데 더욱더 형들 눈밖에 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요셉이 꿈을 꿀 때입니다. 어느 날 요셉은 자신이 꾼 꿈 이야기를 형들에게 들려줍니다. 형님들, 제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우리가 다 같이 밭에서 곡식 단을 묶고 있는데요. 갑자기 제가 묶은 단이 우뚝 솟고 이어서 형들이 묶은 곡식단이 제 단을 둘러싸면서 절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꿈을 꿨어요. 요셉은 자기가 꾼 꿈을 숨기거나 꾸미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형들에게 말합니다. 잘 보십시오. 만약 저라면 숨기거나 내가 미움받을 만한 꿈의 내용을 고치거나 했을 겁니다. 그런데 요셉은 자기에게 해가 될 게 뻔한 꿈의 내용을, 자기가 미움받고 매를 벌 게 뻔한 꿈의 내용을 숨기거나 고치지 않고 그대로 형들에게 전달합니다. 당연히 형들은 듣고 기분이 안 좋습니다. 네가 우리를 다스리기라도 한다는 거야, 뭐야? 우리가 너한테 절한다는 거야, 뭐야? 이게 아주 아버지에게 이쁨 받더니 위아래가 없구만. 형들에게 미움을 받습니다. 꿈이 그런데 이번만이 아닙니다. 또 한 번은 이런 꿈을 꿉니다. 해와 달과 11개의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입니다. 요셉은 이번에도 그 꿈의 내용을 형들에게 가감없이 전합니다.
형들이 절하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해도 절을 하고 달도 절한다니, 이건 마치 어머니와 아버지까지도 나에게 절한다는 것처럼 그렇게 들리거든요. 이번에도 역시 꿈 이야기 때문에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고 심지어 아버지 야곱, 즉 이스라엘에게도 큰 꾸지람을 받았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계속 요셉에게 요셉이 곤경에 처할 만한, 미움받을 만한, 꾸지람 받을 만한 이런 꿈만 주시는 걸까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제시하고 보여주셨던 그 비전들은 주변 인물들에게 미움받을 만한, 특히 종교인들, 바리새인, 제사장과 장로들에게는 굉장히 듣기 불편하고 거북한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미움을 받으시고 결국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장 가까운 제자에게 배신당하고 이방인들, 로마인들에게 끌려가십니다. 오늘 요셉 또한 가장 가까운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아마 이방인들에게 끌려가게 될 겁니다. 다시 창세기로 돌아와 요셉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당시 요셉의 형들은 양을 치는 일을 했습니다. 양을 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유목이라고 말하죠. 풀이 있는 곳으로 이리저리 때를 따라 돌아다니고 그곳에서 오랫동안 머무르는 것이 유목의 일입니다. 아버지 야곱은 아들들이 먼 곳에서 일을 잘 하고 있는지, 건강하게 잘들 지내고 있는지 아들들의 안부가 궁금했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불러서 형들에게 좀 다녀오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 세겜 땅을 지나서 형들이 일하는 도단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고, 형들은 저 멀리서부터 요셉이 오는 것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그러고서는 입을 모아 말합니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저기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요셉을 미워하는 마음을 담아뒀던 형들은 계략을 세웁니다. 그렇게 계략을 세운 형들은 아버지의 명령에 의해, 아버지의 명령으로 형들을 위해 온 동생의 옷을 벗기고, 아버지의 명령으로 형들을 위해 이 먼 곳까지 온 동생의 옷을 벗기고 저기 저 구덩이에 던져버리고 지나가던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뜻에 따라 오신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수치 입히고 채찍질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형들은 본가에 돌아와서는 아버지 야곱에게 사나운 맹수 때문에 나쁜 맹수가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거짓말합니다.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린 요셉은 이리 팔리고 또 저리 팔려서 결국 멀고 먼 애굽까지 오게 됩니다. 애굽의 파라오, 바로입니다. 파라오의 친위 대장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까지 팔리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보디발의 아내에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옥에 갇혀서도 요셉은 꿈을 보고 꿈을 해석하고 꿈을 쫓습니다. 그래서 전화위복으로 당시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가 생겼고 역시 요셉에게는 그 꿈을 해석할 지혜도 있었습니다. 바로가 꾼 그 꿈은, 요셉이 해석한 그 꿈은 애굽의 미래와도 관련된 꿈이었습니다. 앞으로 7년 동안은 큰 풍년이 들겠지만 그 이후에 7년 동안은 세계적인 흉년이 들 거라고 요셉은 해석했습니다. 요셉은 그리고 해석과 더불어서 바로에게 이 흉년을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도 바로에게 제안했습니다. 이 요셉의 능력에 감탄한 바로는 요셉의 꿈의 해석이 딱 들어맞고 요셉의 이런 탁월한 능력에 감탄한 바로는 요셉이 온 애굽의 국무를 감독하도록, 온 애굽의 국무를 총괄하도록 총리의 역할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구덩이에 빠지고 배신당하고 팔려나갔던 그곳에서도 꿈을 꾸고 꿈을 해석하고 온 애굽 국민을 배고픔이라는 구렁텅이에서 구원해내고 결국 온 애굽 백성들을 다스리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배신당하여 팔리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죽음이라는 구덩이에 빠지시지만 하나님 나라라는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저버리지 않으시며 온 세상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구원해내시고 우리의 구주가 되셔서 백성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여기 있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이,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여기 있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의 영혼이 안전한 것처럼 요셉의 통치 아래에 있는 애굽 백성들 또한 7년의 거대한 흉년 기간에도 안전하고 풍족하게 애굽 백성들은 이 흉년의 시기를 보냈습니다. 반면 애굽 밖에 있는, 애굽 말고 다른 나라, 애굽 밖에 있는 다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이렇게 흉년에 대비하지를 못했습니다. 가나안에 살고 있던 야곱과 그 가족들도 물론 마찬가지였습니다. 총리 요셉은 이때에 수많은 외국 백성들에게 곡물이 필요할 것을 알고 모든 백성들에게 곡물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흉년을 대비하지 못한 가나안을 비롯한 많은 애굽 주변에 있는 백성들은 애굽의 양식이 풍부하다는 것을 알고 먼 길을 와서 애굽까지 와서 곡물을 구매해 갑니다. 물론 야곱의 아들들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 음식을 사기 위해 애굽으로 발걸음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때 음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한눈에 알아봅니다. 그런데 형들은 꿈에라도 우리가 먼 옛날에 팔아버렸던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리고 바로 오늘 먼 옛날 요셉이 꿈꿨던 곡식단이 절하는 꿈처럼, 별들이 절하는 꿈처럼 형들은 요셉에게 저희는 저기 먼 가나안에서 곡물을 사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요셉 앞에 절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모함하고 채찍질하고 죽인 자들에게 복수로 응하지 않고 복수하지 않고 용서하셨듯이 요셉 또한 형들에게 복수하지 않고 용서합니다. 그때 형들이 나한테 했던 일을 그거 없던 걸로 쳐줄게, 이 정도로가 아니고 완전하게 용서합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많은 곡식을 주어서 돌려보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모든 식구가 애굽으로 와서 풍족하게 좋은 집에서 살 수 있게 초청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풍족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시고 또 우리를 초청하시지만 우리의 믿음은 항상 적기 때문에 그 초청에 응하기를 머뭇머뭇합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초청하시지만 주님께 나아가기를 머뭇머뭇하는 것처럼 요셉의 형들도 요셉이 모든 것을 용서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집에 살 수 있도록 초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저질렀던 죄 때문에, 자신들이 요셉에게 저질렀던 죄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혹시 말은 저렇게 했는데 속으로는 복수를 준비하고 있는 것 아닐까? 혹시 요셉이 어렸을 때 그 일을 기억하고 있진 않을까? 그래서 형들은 두려운 마음과 함께 옹졸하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에 있는 창세기 50장 16절과 17절을 우리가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0장 16절 17절입니다. 시작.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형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아, 아버지께서 살아계셨을 때 너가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기를 바라셨단다. 그러니 제발 우리의 잘못 좀 용서 좀 해다오. 이렇게 옹졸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듣고 요셉은 어디 감히 이러지 않고 이 말을 듣고 요셉은 눈물만 하염없이 흘립니다. 지난날의 잘못을 생각하며 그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 형들을 보니 요셉은 마음이 아팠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요셉은 그들의 죄로 인해 벌받을 것을 두려워하며 용서를 구하는 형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요셉의 대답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말씀 19절, 20절, 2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여기 모인 우리들에게, 여기 모인 본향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하나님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즉, 제가 여러분들의 죄 때문에 여러분들을 심판하거나 벌을 내리거나 여러분들을 용서하거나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대들은 나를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군중들 속에 숨어서 나를 죽여야 한다고 소리쳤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악함마저 선으로 바꾸시어 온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두려워하거나 죄로 인한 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옳은 길로 가도록 가르치고 통치하고 또 다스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 모인 우리를, 요셉의 형들처럼 용서를 구하고 있는 우리를 간곡하게 위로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창세기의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이렇게 놀라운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를 돌이켜보면 말이죠. 형들은 요셉을 미워하기도 미워했지만 요셉의 꿈도 무시했습니다. 심지어 요셉을 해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형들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주신 꿈을 이루셨습니다. 오히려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되어서 온 가족을 살리는, 온 애굽 백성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형들이 품었던 악, 형들이 행했던 악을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바꾸셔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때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해치고 저주하고 죽임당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신 큰 뜻을 이루셨습니다. 오히려 죽임당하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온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통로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품은 악을, 우리가 행한 악을 예수님을 통해 선으로 바꾸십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본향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2달 동안 천지 창조부터 가인과 아벨, 노아와 그의 방주, 아브라함, 이삭, 또 야곱, 오늘 요셉까지 창세기의 이야기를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 기간 동안 마쳤습니다. 창세기는 66권 성경의 첫 단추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구원 이야기의 중요한 밑배경이 됩니다. 창세기 말씀을 통해 이 놀라운 구원 이야기 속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이삭이 만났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담과 하와의 잘못을, 아담과 하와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히셨던 하나님, 가인의 죄에도 불구하고 언제든 돌아오라고, 언제든 돌아오라고 벌하시지 않으신 하나님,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무지개로 약속하시면서 다시는 너희를 너희 죄 때문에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악한 상황과 악한 환경을 선으로 바꾸시는 반전의 하나님이 성경 속에 나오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 속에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상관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는 주님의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창세기의 말씀을 주시고 요셉의 삶을 통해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요셉이 고난과 배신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았듯이 우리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비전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삶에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시련이 찾아오지만 주님께서 그것을 선으로 바꾸어 가심을 믿습니다.
아멘.
형들의 악한 행위조차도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는 과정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고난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한 길로 인도됨을 믿으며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셔서 요셉이 애굽 백성을 살렸듯이 우리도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원수를 용서하며 화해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